귀스타브 모로 천팔백이십육 년 사월 육일에서 천팔백구십팔 년 사월 십팔일. 프랑스의 화가. 신화나 성서에서 소재를 딴 환상적이고 신비적인 작품으로 자신의 내적 감정을 표현했다. 면밀한 구성, 정세한 묘사, 광택 있는 색채의 약동으로 상징적이고도 탐미적인 표현 세계를 구축하여 당시로서는 대담한 표현을 했다. 파리 출생. 건축가의 아들로 태어나 이십 세 때인 천팔백사십육 년 에프 피코에게 사사하고 이 년 후 티샤세리오의 작품에 심취하여 그와 친교를 맺었다. 앵그르의 신고 전풍의 단정한 데생과 들라크루아의 화려한 색채 표현, 그리고 이들 양자를 융합한 샤세리오의 작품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 천팔백오십이 년 피에타로 살롱에 데뷔하였다. 천팔백오십칠 년부터 이 년간 이탈리아에 유학하여 르네상스 회화를 공부한 뒤로는 신화나 성서에서 소재를 딴 환상적이고 신비적인 작품을 줄곧 그렸다. 작품은 자연을 객관적으로 묘사하기보다는 오히려 고독 속에서 자기의 내적 감정을 표현했다. 면밀한 구성, 정세한 묘사, 광택 있는 색채의 약동으로 상징적이고도 탐미적인 표현 세계를 구축하여 당시로서는 대담한 표현을 했다. 천팔백구십이 년부터 파리의 미술학교 교수로서 후진을 양성하였는데 자유롭고 진보적인 교육 방법으로 마티스, 로, 마르케 등 뛰어난 화가를 배출하였다. 이 점에서 상징주의 또는 초현실주의의 선구적 작가일 뿐만 아니라 이십 세기 회화의 길을 연 위대한 지도자라 할 수 있다. 데생, 수채화, 유화 등 약 팔천 점에 달하는 유작은 그의 유언으로 그의 아틀리에와 함께 프랑스 정부에 기증되어 귀스타브 모로 미술관에서 일반에게 공개되고 있다. 주요 작품으로는 오이디푸스와 스핑크스, 오르페우스, 살로메의 춤, 주피터와 세멜레 등이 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